뭐지? 자희 언니, 나 사탕수수 조금 가져갈게요. <laughs>
모임?
귀엽다 진짜. 어떡하지 진짜. 진짜 어떡하지 진짜. 귀여워. 진짜 미쳤다. 미친 귀여움이다. 어떡하지 진짜. 응. 우와, 뭐야 여기? 헉! 우와, 와, 남봉쿤 뭘 만든 거야? 뭐야 이거?
중령님이 만든 르르님 집이에요.
중력이가 만들었다고? 아, 이건 좀. 아, 집 너무 이쁘다.
아이크.
믿기 힘드시겠지만 코피 흘리고 있는 복두입니다.
<laughs> 아, 귀여워. 진짜 어떡하냐 진짜. 어, 가방도 생겼어. 왜 이렇게 탔어 근데? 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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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수신가? 마시로니? 잠수시겠지? <clears throat> 바보. 마시로 바보. 마시로 바보 고양이. 야. 후. 야. 오. 야. 오. 아? 계란? 아. 아, 누가 새똥 싼 것 같아. 이거 뭐야? 잎새가 나왔나요? <laughs> 아. <gasps> 아니, 열혈이 되셨네요. 이게 무슨 일이죠? 감사합니다. 뭐야? 에? 아, 너무 감사합니다. 당장 가, 당장 가. 오! 오! 갑니다. 간지나는 거! 개구리 모자! 하! 아. 가방, 가방! 다람쥐 가방! 하! 아. 확인하러 가볼까? <laughs> 아, 나 락다운 듣고 했었어야 됐어, 나. 아. 바보, 바보. 어? 이거 귀여운데, 이거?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화살통 바보자고? 아씨, 한조잖아. 아, 진짜. 개구리 진짜 어떡하지? 아니, 언니. 감사합니다. 야호! 야호!
나 지금 난 야생 3에 있어.
믿습니다. 제가 락다운 듣고서 롤체에서 1초 안에 나왔거든요. 찬이 표지판 보면서 뽑자고? 오케이. 귀여운 거! 귀여운 거! 귀여운 거! 가자! 귀여운 거! 빵! 와! <laughs> 대박! 저거 나왔으면 좋겠다고 속으로 생각했는데.
역시 락다운은 최고야. 감사합니다. 아, 너무 이쁜데? 너무 귀여운데 이거? 화살 짜친다고요? 뭐요? 뭐요? <laughs> 예? 뭐? S급 용을 뽑았다고? 저게 뭐야? 악피셜 S용 확률 무지 낮다? 아, 그니까 그게 어떻게 점례한테서 저렇게 나오지?
부가땅이 직접 뽑은 깽이 천사 스킨 20부터 시작합니다.
천사 스킨? 천사 저 곡괭이 이쁘긴 하던데. 근데 왜 부가 안 써? 하나 있어.
20이에요?
아, 근데 이걸 부가가 대여라고 하겠어? 에? 비상.
그럼 보관하고 있을게. 언니다, 언니 상자에 넣어놓을게.
금방 벌어서 갈게. 큰일났다. 진짜 큰일났다. 진짜 큰일났다. 진짜 큰일났다. 진짜 큰일났다. 오늘 햇빛 볼 생각하지 마. 땅속에 박혀있어. 부가 기다려. 나 아웃이 다녀올게.
아이크.
안 될 줄 알고 말한 말이 이렇게 될 줄은.
진짜로 나 안 될 줄 알고 말한 건데. 아, 뭐 닥치고 있을걸. 미리 미안해 얘들아. 하루 종일 이거만 볼 거야 오늘. 우선은 사파이어를 팔아야 돼. 지금 사파이어가 가격이 진짜 비싸더라고. 내가 알기로 7만원?
언니 돈 벌어? 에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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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실한 언니야. 항상 느꼈지만 정말 배울 게 많은 언니야.
배울 게 많은 언니라고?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떡하지? 뭐라도 내가 잘난 사람이 돼야지. 아니 이게 뜬다고? 제발 제발 사파이어 두 개만, 사파이어 두 개만 나와줘. <laughs> 가능하잖아. 할 수 있잖아. 우리 아직 희망 있는 거잖아. 부가는 곡괭이 스킨 했나요? 아, 했어요. 어떤 걸로 했어요? 아, 저랑 똑같아요? 나 이러다 망상 도진다 이제. 어떡하지? 누님 감탄할 시간이 없어.
케빈 형님이 찾으셔.
아하. 오빠 부르셨어요.
어머님, 아들 왔습니다.
<laughs> 엄마 지금 일하러 왔으니까 냉장고에서 알아서 김치랑 꺼내서 밥 먹고 양치 꼭 하고 자야 해. 아! 아, 화장실. 다이아 너무 안 난다. 너무 참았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언니, 핑크 표지판 좀 썼어. 봐줘. 천사 스킨 시장 모여있는 상자에 넣어놨어. 버거.
되게 귀여워. 하... 햄스터 개새끼. 500개 리액션이었습니다.
어머님! 엄마 나왔어.
아들.
어머 어머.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왜 이렇게 슬퍼? 엄마 담배 펴?
<laughs> 뭐라고?
<laughs> 엄마 담배 펴? 엄마 왜 한숨을 그렇게.
스파. 넌 이런 거 하지 마라.
엄마, 엄마, 엄마 왜 그래?
<laughs>
엄마 목소리가 에코야. 엄마 울려.
아, 빚쟁이야, 빚쟁이.
돈 갚아야 돼?
돈 갚아야 돼요. 잠시만. 오빠.
나 근데 건차를 좀 도움되게 쓰고 싶어갖고 아직도 못 썼어.
아, 그거 오빠 써요. 그 건차. 오빠 하면 돼. 오빠 우선 머리, 뭐야.
어?
그리고 상의,
역시 견머니.
그다음에 신발, 나머진 가져.
그저 빈머니.
아, 돈 갚아야 돼, 오빠.
빚이 얼만데 그래? <laughs> 빚이 얼만데 그래?
20만 원, 20만 원, 20만 원.
엄마! 이거 집 다 융자야?
융자야, 융자.
그 광물 중에 마석인가?
응.
그거 나오면 막 사람들이 10만 원에 산다던데?
아, 그 에메랄드 캐야 돼, 오빠, 근데.
구해와야겠다. 집안 살려!
<laughs> 효자일세. 어떤 새끼는 몹선에서 죽이는데. <gasps> 이걸 어떻게 써?
어느 천사가 자기 날개 두고 갔디.
그니까 본인 날개 두고 갔어. 다시 꺼져. 다시 땅속으로 꺼져 이제. 즐거웠다 세상아. 다시 꺼진다.
허당당당.
락다운을 들을까? 이거 끝나고 락다운 들어야겠다. 안 되겠다. 돌 밑에 계셔서 락다운인가요? <laughs> 오! 와, 진짜 성능 미쳤나봐 락다운. 달로가. 아, 나 이 노래 누가 커버해줬으면 좋겠어. 속마음은 찬이가. 음색 진짜 찰떡이지 아님? <gasps> 욕할 뻔했어. 너무 좋아서. 하나만 더. 기다려, 북었땅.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진짜로 어떡하지?
원하는 게 나올 때까지.
안녕하세요.
부사.
엄청 많이 드는 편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아, 그래요? 아, 근데 장인 요리사신 거예요?
왜? 아파.
되신 거예요?
새로 랩을 좀 올려가지고.
네.
사라질 줄 알았어요.
콩콩아, 너 netherite 주개 파냐?
<laughs> 자식.
netherite 주개 파니?
안 판다는데요?
없어?
자식, 자식. 너 피 몇이냐? 미안. 내실이 빡이네. 합치면 3만 4만원. 사파이어 2개 18만원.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